Pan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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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nda. I got broads in Atlanta. Just to me in the family. Credit cards and the scammers. Hitting the licks in the band. Legacies.
안녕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이제 날씨가 너무 많이 더워졌죠. 이제 반팔하고 반바지 입을 여름이 온 것 같아요. 전도사님은 여름이 너무 싫더라고요. 이제 땀도 많이 나고 많이 예민해지고 좀만 움직이면 막 땀 나고 막 그러니까 냄새도 나고 이제 불쾌지수도 이렇게 막 올라가니까 여름이 엄청 싫어요. 여름에 이렇게 수영하고 물놀이하고 그러는 게 엄청 좋긴 한데 물놀이가 끝나면은 다시 덥고 땀이 나니까 엄청 싫더라고요. 이번 주도 너무 더워가지고 은행을 들렸다가 또 아트박스를 갔다가 또 백화점을 갔다가 또 커피숍을 갔다가 이렇게 온 것 같아요. 이렇게 사러 간 건 아니고 어디 놀러 간 것도 아닌 너무 더워가지고 이제 이렇게 왔다 갔다 한 거죠. 계속 가만히 있으면 조금 의심받을 수도 있고 좀 그러니까. 그래서 에어컨을 막 틀어주잖아요. 보통 우리가 이제 여름에 제일 피서 공간이 은행이라고 하더라고요. 에어컨이 빵빵해가지고 은행이라고 보통 이야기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잠깐 땀도 식힐 겸 이제 잠깐 왔다 갔다 그랬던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도 이제 날씨가 이게 너무 더운 날에는 나가 있지 말고 집에서 문 열고 시원하게 가만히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오늘도 이제 날씨가 덥지만 우리가 변함없이 뭘로 들으러 갈까요? 그쵸? 말씀을 들으러 가봐야죠. 우리 오늘도 어김없이 말씀을 한번 들으러 가볼까요? 뿅! 신앙 고백을 할게요. 성경책 맨 앞쪽에도 있고 그리고 화면에도 이렇게 있으니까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다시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상황이 좋지 않는 가운데서도 예배를 허락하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 듣기 전에 우리들의 그 어수선한 마음을 바로잡아 주시고 말씀 들을 때 우리들의 그 눈과 귀를 열어서 말씀에 집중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읽어볼 말씀은 에베소서 6장 6절 말씀이에요. 한 절 말씀이에요. 한 절. 에베소서 6장 6절. 전도사님 성경책으로는 신약책 309페이지에 있어요. 309페이지. 갈라디아서 6장 6절 말씀. 우리 한 절이고 금방 찾기 쉬우니까 다 찾았다고 알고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 하라. 아멘. 우리 친구들의 스승은 누구예요? 학교 선생님, 아니면은 학원 선생님, 아니면은 옆집 사는 아저씨, 아니면 부모님, 아니면은 같이 놀러 다니는 동네 형. 우리가 사람마다 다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 누구는 학교 선생님, 누구는 학원 선생님, 또 누구는 부모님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전도사님은 초등학교 때 이제 검도학원 이렇게 다녔는데 그때 관장님이 엄청 힘이 이렇게 셌어요. 힘이 엄청 세고 멋있어가지고 나는 관장님의 제자가 되겠어 이렇게 생각을 했었죠. 그러다가 또 한 1년, 2년 이렇게 지내다가 전도사님이 이제 영어학원을 다니기 시작했어요. 영어학원. 그래서 영어학원을 딱 다녔는데 이제 영어 선생님이 너무 멋있는 거야. 이제 남자분은 아니셨는데 여자분이셨는데 영어를 엄청 유창하게 이렇게 말하시고 이제 친구들 사이에서도 인기가 엄청 많았어. 우리 친구들이랑도 잘 놀아줬기 때문에. 그래서 전도사님이 이제 또 다짐을 했지. 나는 저 선생님의 제자가 되겠어. 나의 스승이 되어주세요. 그 선생님한테 말한 건 아니고 그냥 내가 이렇게 되겠어 라고 이렇게 다짐을 했죠. 그렇지만 이제 시간이 이렇게 많이 지나가지고 이제 전도사님 나이가 되니까 이제 부모님을 이제 존경하고 약간 나의 이제 스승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렇지만 우리 부모님보다 더 대단한 스승이 한 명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다 아는 것처럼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은 온 인류의 대스승 되시는 분이에요. 근데 예수님이 왜 대스승이에요? 라고 하는 궁금증이 있을 거예요. 요한복음에 보면은 우리 최후의 만찬 알죠? 최후의 만찬. 전도사님이 몇 달 전에 했었는데 최후의 만찬에서 예수님이 제자들과 이렇게 식사를 하고 계셨어요. 식사를 하다가 이렇게 벌떡 일어나셔가지고 겉옷을 살짝 벗으시고 이제 수건을 이제 허리춤에 이제 묶으셨죠. 그리고 제자 한 명 한 명 다가가지고 발을 다 씻겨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예수님은 이제 자신의 제자들 앞에서 그 제자를 섬기면서 그 모본으로 보여주셨던 거예요. 마가복음 10장 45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옛날 유대 사회에는 주인과 스승은 종의 발을 씻겨준 적이 단 1도 없어요. 단 하나의 경우도 없어요. 그에 반대되게 종이 스승이나 그리고 또 이제 주인한테 씻겨주는 게 다반사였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때 스승인 것도 있었고, 그리고 예수님이 이제 왕이셨잖아요. 자신이 높은 위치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높은 위치에서 내려오셔가지고 종의 자리에 나와서 그 제자들의 발을 이제 씻겨주셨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내가 왕이고 대단한 사람이니까 이 땅에 사는 사람들한테 찬송을 받아야겠다 해서 내려오신 게 아니에요. 오히려 그 제자들을 섬기고 그 종들을 섬기고 이제 자신의 목숨을 주려고 오셨던 거였죠. 또한 예수님은 길을 가르쳐 주신 것뿐만 아니라 자신이 친히 길이 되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제자들에게 보인 이런 봉사뿐만 아니라 십자가를 통해서 또 고난을 보여주셨던 거예요. 예수님이 그 받은 고난은 순전히 우리가 받아야 될 고난이었어요. 특히 죄인을 위한 고난이었죠. 근데 죄가 없는 예수님께서는 죄인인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통해서 죽음을 당하셨던 거예요. 예수님의 고난으로 구속함을 받은 우리들은 그 예수님의 고난의 발자취를 따라가야 해요. 누가복음 14장 27절에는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죠. 누구든지 나를 쫓지 않는 자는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인류의 조상 아담은 그 죄를 범죄함으로 인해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뒤로 생명의 나무의 길에 접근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아담뿐만 아니라 세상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자신이 자신이 가야 될 그 길을 잃어버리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절망적인 그 상황 가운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내려오셔가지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심으로 인해서 자신이 길이심을 확증하고 증명해 주신 거예요. 요한복음 10장 18절에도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전도사님이 한번 읽어볼게요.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아멘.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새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생명을 대신하여 주신 분이에요. 예수님은 누구한테 어떻게 강압적으로 이제 생명의 위협을 받았다던가 아니면은 강제로 이렇게 이끌려가지고 이렇게 이끌려가지고 가신 것도 아닌 스스로 버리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버리신 거죠. 우리를 위해 자원하시고 목숨을 버리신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더욱더 값진 거죠. 이 땅에 오신 것은 그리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전한 것, 또 죽으신 것, 전부 다 예수님이 자원하신 거예요. 누구한테 압박을 받거나 아니면은 누가 강요를 해가지고 그렇게 어쩔 수 없이 한 것이 아니에요.
한 스승은 세상에 없으며 또 오직 예수님 한 분밖에 안 계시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을 위해 봉사하며 그 마음과 몸을 다 드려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마무리할게요. 세상에는 많은 사람들이 스승 노릇을 하려고 해요. 그렇지만 참된 스승을 찾아보기 힘든 세상이에요. 왜냐하면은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 또는 돈이 많다는 이유로 또 내가 이 분야에서 잘한다는 이유로 아니면은 내가 높은 직위에 갖고 있다는 이유로. 그렇지만 이제 참된 스승을 찾아보기 힘든 이유는 참된 인격을 가진 스승이 적고 가르치는 것 또한 제한된 지식으로 가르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자신의 이득을 취하기 위해서 그냥 제자를 삼아두기도 하고, 그리고 그냥 질타하고 싶어서 여러 가지 이렇게 이유가 많죠, 요즘 세상에는. 근데 우리 선생님과 부모님들은 그러지 않으세요. 우리 반월교회에 다니고 계시는 선생님과 우리 부모님들은 그러시지 않죠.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항상 챙겨주시고 또 선생님은 부모님의 마음으로 좋은 거 해주시려고 하고 맛있는 거 더 주시려고 하셔요. 우리가 부모님 말고도 선생님들한테도 더욱더 잘해야 돼요. 이제 많은 위인분들이 있는데 그 위인분들은 각자 자신의 스승이 있었어요. 혼자서 잘난 사람들이 별로 없었던 거죠. 뭐 아인슈타인도 어머니가 있었던 거고, 또 헬렌 켈러도 또 자기의 이제 간호사인 그 스승이 있었던 것처럼 많은 유명한 사람들은 자신의 스승이 있어요. 자기의 잘난 맛을 사는 것이 아니라 그 제자로 인해서, 제자의 그 자리로 인해서 더욱더 스승한테 많은 것들을 배우고 가르침을 받았던 거죠. 우리도 그래서 지금 우리도 스승이 있잖아요. 부모님도 계시지만 우리 반월교회에 봉사하고 계시는 선생님들도 있잖아요. 선생님들은 항상 예수님을 대리하고 있는 대리자 역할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항상 직접적으로 이렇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선생님들을 이렇게 통해서 또는 부모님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을 알게 하고 또 하나님의 그 사랑을 알 수 있게 해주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뿐만 아니라 오늘 들은 말씀처럼 선생님과 또 부모님한테도 잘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을 존중하고 말씀을 잘 듣고 그 감사한 마음으로 지내야 되고, 또 우리가 예수님을 누구보다도 다 알아가고 예수님의 그 참된 제자가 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소망할게요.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예배 마무리하겠습니다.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의 영광을 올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스승의 주일에 말씀을 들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큰 사랑을 알고 또 우리도 그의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 그리고 또 우리 선생님과 부모님을 바라보는 우리 멋진 친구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무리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말씀 잘 들었나요? 저번 주는 어버이 주일이었고 이번 주는 스승의 주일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선생님한테도 감사한 마음을 늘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위해 수고해 주시고 애쓰시는 분은 부모 다음으로 선생님이신 걸 알고 있어야 돼요. 또한 선생님도 예수님의 대리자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처럼 선생님한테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며 살아야 돼요. 우리 한 주간도 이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멋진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코로나랑 감기 조심하고 우리 다음 주 말씀 드릴 때까지 밥 잘 먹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봐요. 안녕!